일본 외무성 관료들의 비웃음이 경악으로 바뀌는 데는 단 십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세계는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을 선명히 각인했습니다. 일본의 비열한 도발에 맞선 한국의 답변은 그 어떤 예상도 뛰어넘는 압도적인 미래 그 자체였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존재가 하늘을 가르듯 한국이 만든 스텔스 전투기가 펼쳐낸 기적 같은 곡예는 전 세계의 항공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그날 두바이의 하늘을 지배한 것은 한국의 기술이었고 땅을 지배한 것은 일본의 후회였습니다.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모든 것은 평범한 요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세계적인 항공축제 두바이 에어쇼로 향하던 대한민국 공군 블랙 이글스 곡예팀. 장거리 비행 중 필수적인 오키나와 기지 급유 협조를 일본 측에 요청했습니다. 국제적인 관례이자 오랜 동맹국으로서의 당연한 절차였습니다. 과거 수십 년간 아무런 문제없이 진행되어 온 일상적인 협력이었죠. 그러나 일본은 이 평범한 요청을 외교적 도구로 악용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독도 태극비행을 문제 삼으며 급유를 거절했습니다. 겉으로는 절차를 운운했지만 속내는 명백한 도발이자 대한민국을 얕보는 노골적인 압박이었습니다. 저는 당시 이 사건을 취재하던 국제항공 전문기자 리처드 엘리엇입니다. 오랜 세월 항공산업을 지켜본 저로서는 일본의 조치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절차를 운운했지만 속내는 한국의 국가적 위상을 깎아내리고 군사적 자존심을 훼손하려는 얄팍한 의도가 뻔히 보였습니다. 일본 외무성 관료들은 회의실에서 승리를 확신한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한국이 무릎을 꿇고 독도 문제에서 양보하거나 아니면 에어쇼 참가를 포기하리라 계산했습니다. 일본 언론은 이 사건을 대서특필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이 국제무대에서 망신을 당하거나 굴욕적인 협상 테이블에 나오기를 기대했습니다. 일부 극우 매체는 한국 곡예팀 에어쇼 참가 불투명이라는 제목으로 조롱 섞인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일본은 한국이 당황하거나 불리한 협상을 하리라 계산했을 것입니다. 아니면 순순히 우회하여 돌아가리라 생각했겠죠. 하지만 그들의 오만은 한국의 오랜 인내와 기술력을 과소평가한 중대한 실수였습니다. 대한민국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도발은 한국의 감춰진 잠재력을 깨울 불씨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분노했지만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오랜 시간 묵묵히 갈고 닦아온 실력으로 답할 때가 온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회의실에 앉아 젊은 장교들의 눈빛을 보았습니다. 그 눈에는 굴욕이 아니라 기회를 포착한 자들의 냉철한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의 선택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정면 돌파였습니다. 블랙 이글스 기체를 KF-21 보라매로 전면 교체하기로 한 것입니다. 최첨단 스텔스 전투기를 에어쇼 곡예기로 바꾼다는 전대미문의 결정. 전 세계 전문가들은 경악과 함께 의구심을 표했습니다. 전투기를 곡예용으로 개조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도전이었기 때문입니다. KF-21 보라매, 마하 일 점 팔의 초음속, 완벽한 스텔스 성능, 우리 기술로 개발한 완전 자립형 fly-by-wire 제어 시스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통합형 항전 시스템, 칠 점 칠 톤에 달하는 무장 탑재 능력. 세계 어느 곡예팀도 감히 꿈꿀 수 없었던 스펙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곡예기로서의 최적화는 미지의 영역이었죠. 남은 시간은 단 몇 개월. 불가능에 가까운 목표 앞에서 대한민국 항공기술진과 조종사들은 오직 하나의 목표만을 향해 매달렸습니다. 전투기의 민첩성을 곡예기의 정교함으로 바꾸고 스텔스기의 숨겨진 힘을 시각적인 아름다움으로 승화시키는 작업. 이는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라 한국의 국가적 자존심이 걸린 시험대였습니다. 가장 큰 도전은 전투기의 fly-by-wire 시스템을 곡예 비행에 최적화하는 것이었습니다. 전투기는 적을 제압하기 위해 설계된 기체입니다. 그러나 곡예는 정밀한 제어와 예측 가능한 기동이 생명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최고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은 수만 줄의 제어 코드를 새로 작성했습니다. 극한의 지포스 상황에서도 조종사의 의도를 영 점 영일 초 안에 정확히 구현하는 알고리즘. 이것은 세계 그 어느 곡예팀도 보유하지 못한 기술이었습니다. 보라매는 우리의 자존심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순간 우리는 그 자존심을 예술로 승화시켜야 합니다. 전투기의 힘을 아름다움으로, 스텔스의 비밀을 경이로움으로 바꾸는 것. 이것이 우리가 세계에 보여줄 한국의 진정한 기술력입니다. 조종사들의 훈련은 더욱 혹독했습니다. 블랙 이글스의 베테랑 조종사들도 처음에는 보라매의 엄청난 파워에 압도당했습니다. 기존 티오십의 두 배가 넘는 추력, 전혀 다른 무게 중심, 스텔스 형상으로 인한 독특한 공력 특성. 모든 것이 새로웠고 모든 것이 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최고의 조종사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루 십이 시간씩 수백 번의 기동을 반복하며 그들은 점차 보라매와 하나가 되어갔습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스텔스 전투기로 곡예를 하는 팀. 이것은 단순한 비행이 아닙니다. 우리는 일본의 무시와 오만에 대한 한국의 답변을 하늘에 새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두 달이 흘렀습니다. 낮과 밤의 경계가 사라진 훈련장에서 한국의 기술진과 조종사들은 마침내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보라매는 전투기이면서 동시에 완벽한 곡예기가 되었습니다. 보라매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역사가 담긴 날개, 불굴의 의지가 담긴 철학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에프오 라이선스 생산부터 시작해 케이티 원, 티오십 에프에이오십을 거쳐 마침내 독자 설계 전투기까지 오십 년의 땀과 눈물이 이 기체에 녹아 있습니다. 우리는 단 한 번도 우리의 기술력에 의심을 품은 적이 없습니다. 드디어 글로벌 에어테크 서밋의 막이 올랐습니다. 전 세계 언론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모두는 한국의 블랙 이글스가 어떻게 돌아왔을지 혹은 어떤 변명으로 불참을 알릴지 주목했습니다. 일본 대표단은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한국의 다음 수를 기다렸습니다. 그들은 빈 하늘을 상상하며 승리감에 취해 있었습니다. 결국 한국은 오지 못했군. 예상대로야. 그들이 우리의 압박을 어떻게 견디겠나? 그러나 모두의 예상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활주로의 모습을 드러낸 것은 블랙 이글스의 익숙한 티오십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독자 개발한 최첨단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였습니다. 스텔스기가 곡예를 한다는 전대미문의 광경에 장내는 충격과 함께 경외감으로 술렁였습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스텔스 전투기를 이용한 곡예 비행을 선보입니다. 보라매는 단순한 곡예를 넘어섰습니다. 첫 번째 기동은 스텔스 환영이었습니다. 다섯 대의 보라매가 저고도로 비행하다가 갑자기 레이더 반사 각도를 조절하며 마치 사라지는 듯한 착시 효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관중석에서는 경탄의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이것은 스텔스 성능을 시각적 예술로 승화시킨 그 어떤 곡예팀도 시도한 적 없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었습니다. 두 번째 기동은 용오름이었습니다. 다섯 대의 보라매가 동시에 수직 상승하며 나선형으로 회전했습니다. 마하 일 점 팔의 속도로 펼쳐지는 고난도 기동은 관중들의 숨을 멎게 만들었습니다. 일반 고객이라면 실속에 빠질 각도에서도 보라매의 강력한 엔진은 거침없이 하늘을 뚫고 올라갔습니다. 정교한 fly-by-wire 제어는 극한의 지포스 속에서도 완벽한 편대를 유지했습니다. 세 번째 기동은 매의 급습이었습니다. 수직 상승한 보라매들이 일제히 방향을 전환하며 시속 천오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급강하했습니다. 관중들은 충돌을 우려하며 비명을 질렀습니다. 하지만 지면 불과 백 미터 위에서 다섯 대의 보라매는 동시에 완벽한 타이밍으로 수평 비행으로 전환했습니다. 이는 조종사의 기량과 fly-by-wire 시스템의 정밀함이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오차는 영 점 일 초, 영 점 오 미터 이내.
이것은 인간과 기계가 완벽하게 동조한 예술의 경지였습니다. 믿을 수가 없어. 저속도에서 저런 정밀한 제어가 가능하다니. 한국의 fly-by-wire 기술이 이 정도였다니. 네 번째 기동은 무궁화 블룸이었습니다. 다섯 대의 보라매가 중심점에서 동시에 퍼져나가며 회전하고 다시 모였다가 교차하는 복잡한 패턴. 이것은 완벽한 시간 동기화와 공간 인식이 없으면 불가능한 초고난도 기동이었습니다. 하늘에 피어난 무궁화는 대한민국의 정체성 그 자체였습니다. 전투기로 이런 예술적 기동을 해낸 것은 전 세계 항공 역사상 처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일본 대표단의 얼굴에는 경악과 함께 자신들의 오판이 불러온 거대한 역풍을 깨닫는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을 얕봤지만 한국은 그 위로 더 높이 떠올랐습니다. 그들의 도발은 한국의 기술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준 셈이었습니다. 일본 관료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저 하늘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마지막 기동은 태극의 귀환이었습니다. 다섯 대의 보라매가 완벽한 동조 속에 태극 문양을 하늘에 그렸습니다. 이것은 일본이 문제 삼았던 바로 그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은 비난의 대상이 아니라 전 세계가 감탄하는 예술이 되었습니다. 한국은 일본의 압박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도발을 더 큰 자랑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에어쇼가 아닙니다. 삼십 년 넘게 자주국방을 위해 땀 흘려온 한국의 기술력이, 그리고 그 어떤 압력에도 굴하지 않는 한국의 정신이 전 세계에 선언하는 우리의 존재 방식입니다. 저는 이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보라매의 마지막 기동이 끝나고 착륙하자 장내는 폭발적인 박수갈채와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삼만 명이 넘는 관중이 일제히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박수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에 대한 경의이자 역경을 극복한 정신에 대한 찬사였습니다. 놀랍습니다. 전투기로 이런 곡예가 가능하다는 것을 처음 알았어요. 당신들은 새로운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알파 제트로 삼십 년간 해온 것을 당신들은 스텔스 전투기로 단 삼 개월 만에 넘어섰습니다. 이것은 기술의 승리이자 정신의 승리입니다. 미국과 유럽의 최고 조종사들은 공개적으로 곡예용으로도 완벽하다, 미래 에어쇼의 표준을 제시했다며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했습니다. 일본의 제동 시도는 오히려 한국 기술력을 전 세계에 더 크게 드러내는 역풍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세계 최초 스텔스 곡예팀이 탄생한 것입니다. 불과 삼 개월 만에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습니까? 이것은 삼 개월의 결과가 아닙니다. 오십 년간 축적된 한국 항공산업의 모든 노하우가 집약된 결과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단지 세계에 보여줄 기회를 기다렸을 뿐입니다. 에어쇼의 여파는 즉각적이었습니다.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 말레이시아 등 여러 국가의 국방부 관계자들이 KF 이십일 도입 의사를 타진했습니다.
곡예로 입증된 기체의 기동성과 제어 능력은 곧 전투 능력의 증명이었습니다. 한국은 일본의 도발을 수출 기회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체 교체가 아니었습니다. 일본의 노골적인 무시와 도발에 맞서 한국이 스스로의 기술력과 품격으로 국가 위상을 끌어올린 결정적인 반전이었습니다. 한국은 불필요한 논쟁 대신 압도적인 실력으로 모든 의구심을 잠재웠습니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항의가 아닌 성취로 한국은 진정한 강대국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진정한 강대국은 상대의 도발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며 위기를 도약의 기회로 바꾸는 혁신을 멈추지 않는 국가입니다. 한국은 언제나 그렇게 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우리는 침묵 속에서 미래를 준비하고 품격으로 세상을 감동시킵니다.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세계는 다시 확인했습니다. 진정한 안보는 언제나 한국이 만든다는 것을, 미래의 혁신은 언제나 한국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대한민국은 과거의 그림자에 갇히지 않고 꺾이지 않는 용기와 끊임없는 도전으로 오늘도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일본의 도발은 한국의 위대함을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고 그들의 오만은 한국의 겸손한 강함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꾼 대한민국의 저력, 이것이 바로 우리가 코리아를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더 많은 해외 감동 사연과 국뽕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창에 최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 두 글자면 충분합니다. 저는 더 가슴 벅찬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플러스였습니다.